안녕하세요. 궁금한 식품 이야기입니다. 세상에는 왜 점점 더 매운 음식만 나오는 걸까요? 그동안 매운맛은 스코빌 지수라는 척도로만 경쟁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이 단순한 강도 경쟁을 넘어선 새로운 식품 과학 트렌드를 파헤쳐 보려 합니다. 전문가들은 매운맛과 열감을 구분합니다. 매운맛은 고추의 핵심 성분인 캡사이신이 주는 화학적 자극, 즉 단순한 강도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열감은 이 캡사이신의 다른 맛인 신맛, 단맛, 감칠맛을 조화시키고 혀에서 느끼는 복합적인 감각까지 포함하는 맛의 디자인 영역입니다. 이제 식품 혁신은 이 열감 디자인에 집중합니다. 왜 이런 조화가 필요할까요? 아시아 소비자들은 매운맛을 원하지만 그 매운맛이 반드시 지역 특유의 다른 맛과 함께 어우러져야 만족감을 느낍니다. 베트남은 열감의 신맛을, 인도네시아는 단맛을, 태국은 감칠맛을 선호하는 것이 대표적이죠. 이는 식품을 개발할 때 단순한 매운맛 첨가가 아닌 지역 소비자 행동 패턴을 반영한 복합적인 향미 설계가 필수적임을 보여줍니다. 이 중 가장 과학적으로 흥미로운 트렌드는 바로 마라입니다. 마라의 얼얼함은 캡사이신이 아닌 사천 후추에 포함된 산쇼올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혀의 촉각 수용체를 자극하여 마비되는 듯한 느낌을 유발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 마비 효과가 캡사이신의 강렬한 자극을 부분적으로 차단하여 소비자가 실제보다 덜 맵다고 느끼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는 식품에 대한 갈망과 중독성을 높이는 새로운 감각 기반의 과학 마케팅이라 볼 수 있습니다. 활성 향신료는 이름 그대로 열감을 즉각적이고 강렬하게 활성화시키는 주성분입니다. 수동 향신료는 캡사이신과 같은 직접적인 통증 유발 성분은 아니지만 미묘한 방식으로 열감과 감각적 경험을 추가합니다. 향료 과학자들은 이제 열감을 전달하는 위치까지 설계합니다. 이들은 활성 향신료인 캡사이신과 수동 향신료인 생강, 후추, 마늘을 조합하여 열감이 전달되는 장소를 바꿉니다. 와사비는 혀 앞쪽에 강한 펀치를, 생강은 목구멍에 따뜻함을 전달합니다. 이처럼 열감을 미각 지도상에서 전략적으로 분산시키면 소비자는 단순한 매운맛이 아닌 복합적인 감각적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는 열감 혁신이 스낵뿐만 아니라 음료, 제과 등 다양한 분야로 확산되는 원동력입니다. 단순히 강도를 높이던 시대는 지났습니다. 미래의 식품 과학은 향료의 화학적 성분과 인간의 감각 수용체를 치밀하게 계산하여 소비자에게 최고의 열감 경험을 선사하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다음번 매운 음식을 드실 때는 단순히 맵다를 넘어 어디서 어떻게 매운지를 느껴보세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궁금한 식품 이야기였습니다.